특히 뭐
에스케이티원이네.
베인 마스터라고.
지린.
지리네.
베인 마스터.
<laughs> 마스터입니까?
해봐라.
이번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베인 미러전이라기 때문에
어, 베인 미러전 보여줘야겠네 그러면.
저가 오 tier입니다, 여러분.
베인이 tier가 호떡일. 호떡일.
얘는 뭘로 가야 되지?
<clears throat>
나 카, 카타리나를
그...
예.
안 해봐갖고 이거 템을 롤 인벤을 또 검색해봐야 되는데.
어, 베인이
내가 보고랑띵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베인 모르겠다. 베인 뭐 얼랭인데 일단 나 나 난 배치도 안 해갖고 나도.
배치 안 한 지 꽤 됐죠?
롤을 오랜만에 하는 거지.
지금 배치 시즌이에요?
라이즈 nerf 먹었어? 왜 마나 소모가 육십으로 늘었지?
이게 요새 좀 하약 먹었지 않아?
라이즈 옛날에 억수로 nerf 많이 먹었지 않았었나? 라이즈 옛날에 nerf랑 nerf 다 먹고 고인 됐었는데.
뭐야 이
아, 나는 이- 난 세주아니 할 때 알 풉니다.
뭐야 멧돼지야 이거?
무시하지 마십시오, 세주아니. 얼마나 귀여운데.
아 모르겠다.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야 우리 근데 왜 인베 안 가는데?
우리가 져요. 이 인베는 우리가 져요, 이건.
겁쟁이네, 겁쟁이.
겁쟁이네.
겁쟁이네.
야 마오카이 왜 요무무 들어? 아 순간이동이구나.
<laughs> 요무요?
그 <laughs>
그거 형이에요. 예, 들어가세요.
어, 라이즈 그거네.
뭐.
이거 무슨 라이즈라 이거? 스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그 씨이오 맞나? 야 근데 여, 여기 왜 카타리나가 설치냐? 빨리 꺼질래? 안 꺼지냐?
예.
요무무래. 똑똑박비 나라.
백점백.
요무무가 아니라 요무랍니다.
어?
요무, 요무무래요.
요무무?
요무, 요, 요무무,
요무야? 뭐? 아
요무래요, 요무.
요무.
그런 거 알아서 뭐 할 건데? 어?
아,
그러게요.
그래서 장학 퀴즈 나갈 거야?
그 미래 도움 없어.
그거 외운다고 칠 점 이 등급 오 등급 되는 거 아니고.
엠요.
어, 이거 힘들겠는데?
오, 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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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라이즈가 딜교를 좀 해주네.
라이즈 서포 잘하네.
미안하네. 됐네. 이기겠네.
좀 하, 라이즈 서포 잘하시.
그것보다 저쪽 베인이 조금 병신인데, 이거. 느낌이 살짝 오거든.
제 정신이 아닌데.
<laughs> 호떡이랑 개념도 같이 구워 먹었나 보네. 우리 이길 것 같다.
호떡.
됐다. 늦게 왔다.
아, 아, 아. 많이 아프다, 많이 아프다. 이건 진짜 아프다. 아픈 각이다.
닉네임이 호떡 일이네.
어, 잠깐만. 선 일렙, 선 일렙. 오케이. 이렙 찍었고. 저쪽이 달빛이 먹으면 안 나왔으니까 일을 먼저 찍었다.
아, 나 너무 약해. 레드를 먹어서 체력을 채워야겠네. 예, Q가 돌진 에어예요.
뭐지, 이거 왜 이러죠?
뭐, 이마 왜 이러노? 이마 왜 이러노?
왜 이러노?
어, 왜 이러노? 왜 이러노? 어? 어, 낯설데이?
허허. 그러니까 들어오는데.
그럴 리 없다, 그럴 리 없다. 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안 되겠네. 좀 맞아야겠다.
예? 귀엽네.
햄 그 자르반한테 그 카정 안 다니게 조심하소.
님 뭐가 되나?
카타리나 뭐 선마지? Q인가?
응.
나 왜 이리 힘들게 사냐? 그, 육 렙 전까지는, 예, 갱 기대하지 말아주세요.
예.
오케이, 알아서 함, 알아서 함.
제가 육 렙 전까지는 많이 약해서.
오케이, 나는 난 모르겠음.
마오카이, 뭐, 별거 없네. 네, 아주.
저 레오나가 살짝 이상한데, 얘.
또 좋아지.
<laughs> 레오나한테 살짝 <laughs> 상태가 좀 족같은데.
살짝 가, 갔는데, 얘.
게이드?
미러전 역시 씨에스 싸움이지.
그,
내가 다섯 개 이기고 있다.
갱을 좀 가볼까?
갱 오시게 예.
근데 네가 하도 밀어놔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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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
그 나무제이 그
먹고, 먹고, 먹고. 먹고, 먹고. 아, 그러지 마라.
들어오시지!
재미없디, 재미없디, 재미없디.
간디 간디 간디.
아이고, 뺐네. 미쳤네.
어허.
지금의 나로는 불가능하다, 이기는 거.
햄이 좀 지금 야, 많이 약하시네 예.
마오카이, 노플.
가, 육 렙 좀 기다려줘.
잡을 수 있을까?
저, 저 죽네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올라왔는데?
간다, 간다.
불안한데?
내려가요.
햄 햄 조심하소. 햄 조심하소.
가서 내려가요, 내려가요. 빼세요.
잡았잖아. 됐잖아.
햄 카서스 내려갑니다.
괜찮다. 이긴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다 피하면 되지, 뭐. 어이구. 아이고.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야, 먹어라, 먹어라. 못 먹으면 뒤진디.
응.
야, 제발. 그러지 마.
응? 뭐지?
야, 이긴다. 니가 이긴다. 두디야, 니가 이긴다. 니가 레드 있다, 레드 있다, 레드 있다.
No.
이긴다. 니가 이긴다. 걱정 마라. 니가 이긴다.
자, 라이즈 출격.
아!
니가 진다. 니가 진다, 이제. 니가 진다, 이제. 니가 진다.
나 진다.
아까 이긴다며. <laughs>
어, 뭐야, 플래시 썼었어. 마오카이.
아싸, 베인이 일 킬 못 먹었다. 개 이겼다. 저쪽 흠납밖에 안 남았다. 개 이겼다.
얘가 세주안이라는 캐릭터예요. 되게 약합니다.
뭔데 약한데 왜 하는데?
근데 후반에 되게 팀에 도움되는 궁이 있어요.
조합이 짱짱 아닙니까 그거?
아, 불안한데.
되게 카타리나하고 되게 좋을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카타리나가 브론즈란 사실.
아,
그...
<laughs>
<laughs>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그...
참아라, 참아라. 네가 참아라.
밑에 그거 있습니다. 레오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 뭐 별거 아니구만.
그 제가 육 렙 전까지는 되게 약하니까 좀 죄송합니다. 야, 궁 있나? 궁 있나? 카타 궁 있나?
어, 나 있지, 나 궁 있지, 궁 있지.
오케이, 게이드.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저 새끼 마, 아,
아, 땡기자 땡기자
궁 있지, 궁 있지.
죄송합니다. 저 새끼라니.
땡기자.
근데 근데 전마 저 전마 저거 저거 좀 전에 자르반 왔다 갔거든.
아, 그래? 미안하디.
햄이 햄이 좀 늦었다.
목소리가 많이 작네.
일망타진할 수 있었는데.
독일아 니 잘하지?
아, 잘하시네.
희한하지?
어...
갑자기 목소리가 아주 어울리나?
어, 왔다.
이거 됐나?
레오나 미아요.
지금 뭔데?
레오나 여기 조심, 밑에 조심.
야, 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야, 잡아라.
잡자고 잡자고 잡자고.
잠깐만.
어, 어. 깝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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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쳐라.
잠깐만 잠깐.
야, 레오나 레오나 올라갔다. 레오나 올라갔다.
깝치고 있다 깝치고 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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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요, 다시.
깝쳐라, 깝쳐라, 깝쳐라.
아, 내려왔네 내려왔네.
깝친디 깝친디 깝친디.
깝쳐라, 깝쳐라. 야, 좀 위쪽으로 깝쳐라, 위쪽으로.
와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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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라.
됐다, 미안하디. 간디.
레오나 삼거리 와드.
아, 큰일 날 뻔했지. 좀 좀만 더 내 더 깝쳤으면 내 뒤집 뻔했디.
얘들 거리를 안 내주네.
<laughs> 그래, 미안하디.
<laughs> 좀만 더 깝쳤으면 내 골로 갈 뻔했디 형님.
잠깐만.
일단 일단 대치.
어, 블루, 나 하나만 먹으면 안 되나?
어, 형, 형 블루 나 어차피 마나 안 쓰니까.
후. 내가 갑자기 되게 난빙
햄요. 봇 봇.
어, 잠깐만, 야, 잠깐만, 느낌이 좀 이상하다.
야, 안 된다, 안 된다. 아, 제발. 아, 그러지 마. 지금 안 갈게요. 못 가요, 지금.
오케이.
아, 나 그냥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땡기죠, 땡기죠. 자르반 백 퍼센트 대기합니다.
어, 쭉쭉 땡길 거야, 쭉쭉 땡길 거야. 걱정하지 마.
미드 갈게.
오케이, 게이드.
어, 오케이 오케이.
육 렙. 오케이, 라저. 이겼다. 잡을 수 있겠나? 감당할 수 있겠나?
그 봇, 봇 가야 될 것 같은데 정글 지금.
아니, 와드 같은 거.
옷을 와야 돼.
지금 복 간디.
오케이, 자르반 없어.
오케이. 형, 형, 형.
자르반 자르반 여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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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보다, 있나 보다, 있나 보다, 있나 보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형, 가요, 가요, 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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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카서스 미아 카서스 미아 저 내려갑니다 지금.
아, 안 된다, 안 된다.
여기 와드라서.
이건 안 된다.
자르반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 좀 전에
오케이, 나 레벨 육, 레벨 육, 레벨 육인데 싸워볼만 한데.
근데 저 누나가 장막 장막을 깔았기 때문에.
아, 나 집 좀 가자. 아, 카서스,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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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어, 어. Go go, go go.
됐어요, 됐어. 아이, 그지 같은.
야, 레벨 육 됐냐? 세주아니.
전 됐어요. 지금 올라가요. 아이고.
카서스.
야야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어떡하노, 어떡하노, 어떡하노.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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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겨, 햄, 뭐 하는겨. 그, 그, 그러면 안 되는데.
어떡하노.
저쪽 자르반이 있나 본데.
됐다, 됐다, 됐다.
저런 움직임 보이는 거 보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저 백 퍼센트 있습니다.
어, 계속 깝죽대는 거 보니까.
어, 저는 그냥 한타 때 기대해 주세요.
어, 어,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거 봐라.
그, 그, 정글님?
네?
저 집 좀 가고 싶은데, 저, 저, 저 너머가, 저 너머 집을.
예, 맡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자르반 top이다.
자르반 top이란다. 야, 싸우자.
top이라고?
있어봐, 있어봐. 일단, 일단 귀 좀 보고, 귀 좀 보고.
top이야.
자르반 top이라고? 나 지금 싸움 걸어도 될 것 같은데, 임마인데.
내 tier가 지금 골드 오예요.
사거리가 많이 너프된 것 같은데.
아, 애매하네. 거리를 안 주네. 쫄아가지고.
안 되겠다. Q 난사해야겠다.
Top 아니네?
뒤질라고.
<laughs>
<laughs> 잘못된 정보를.
큰일 날 뻔. 어, 어, 진호고, 진호고 조심, 조심, 조심.
어, 잠깐만. 어,
아.
오, 게이드.
어, 나 돈 이천 원.
골드면 tier가 또 골드면 어떻고 플래티넘이면 어떻습니까?
느낌 이상해요, 지금.
그냥 즐기면 돼요.
느낌 이상해요. 느낌 이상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개 보여, 개 보여. 딱 보여, 딱 보여, 딱 보여. 장난 똑 때려. 오케이, 텔포 날렸음.
게이드.
저, 저 자르반 갔는데요? 마을에?
아니, 마오카이.
아, 마오카이요? 아, 마오카이 없네.
음, 마오카이 텔포 날렸어. 그러니까 저쪽이 봇 힘들다고 막 그랬나봐. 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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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자.
맛있당. 예. 어, 이드, 게이드. 맛있다.
잡아요, 잡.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안 된다, 안 된다. 일단 전마들 스펠 많이 빠졌다. 어, 어, 어.
그, 봇 한번 갈게요.
어, 어. 어, 형. 곧. 어, 잠깐, 잠깐. 야, 베인이 그거네. 약간 베인이 베인 하네.
죽죠.
저 잡는데!
햄.
잡으면 되죠.
희한한데, 죽는거든.
이야.
봤나? 희한하지?
안 하네.
용, 용, 용.
베인이 베인 하네.
어, 자르반, 자르반.
잠깐만, 잡으라. 자, 자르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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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친구가, 이 친구가 희한하네! 뒤질라고, 이 새끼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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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잠깐만, 이 친구 대기한다, 대기한다, 대기한다. 야, 먹지 마봐, 먹지 마봐.
걱정 마요, 걱정 마요. 안 뺏길 자신 있어. 우리가 이겨.
안 뺏길 자신 있어.
예, 예.
스마삼 할 수 있어.
감당할 수 있어요.
오케이. 가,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의 격분이 들어갔어.
햄, 햄, 잡아서, 햄 잡아서 빨리 자.
희한하거든!
야.
희한하거든!
제가 몸 될 테니까 빨리 잡아서.
마오카이 잡았다.
오케이.
개인 인정하시죠?
카타리나 인정하시죠? 어, 좋됐다.
어, 잠깐만, 잠깐만.
이제 안
햄, 좋, 햄 좋됐다.
끄지라, 이 새끼야.
<laughs> 개멋있다.
야.
어, 이번에 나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
잘했다.
네.
미드 씨에스 제 거죠, 이러면.
아, 이번에 왜 카타리나 잘했다.
top은 이미 끝났네.
나 지금 모락 나왔다. 게임 터졌다 지금.
지금 두디가 지금 페이스.
햄 저 심연의 홀 나왔습니다.
이변이가.
제가 서폿을 좀 잘해가지고
아, <laughs> 대단하네.
희한하네 그래.
희한하죠.
야, 베인 퍼펙트네.
와드 하나 깔아주고. 안 보이거든요, 곧.
어, 삼십사 분이네.
오, 별거 없네. 체크메이트를 할까?
날까? 날까?
날까나?
날까나?
날까나? 어, 일본어 번역도 극혐. 아, 뺏겼네.
곧 미아요.
오케이, 몸이야.
또 먹을게요.
오세요.
네, 프, 트포 베인이 얼마나 센지 아나?
아, 그, 그, 그래요?
보여줄게. 트포 베인.
곧 안 보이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후베인이라 했지.
고고!
아, 그 창제이 왔네. 아,
응?
우와, 진짜.
죽여.
걱정 마라, 이긴다, 니가.
나이스.
지금 뭐, 곧 지금 개극혐이다. 뭐, 덤빌라카노, 씨발. 왜 덤빌라카노? 이상한 여자네.
내가 큐 이 더블유 끌고 줄 테니까 형이 잡래.
예, 궁 날릴 테니까 자바리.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밀자. 이거 좀 밀, 밀고. 저기, 아.
아이고, 됐다, 됐다. 개이득이다, 개이득이다.
아.
이거.
멋있지 않나, 멋있지 않나.
이러다가 진흥곡 한 대 쳐맞고 다 뒤.
아, 아, 또, 아, 또, 아, 또, 아, 또.
어머, 죽겠다. 진짜 죽겠다. 진홍구.
그러니까 진흥곡 맞아 우리 다 죽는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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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함부로 사람 죽이는데? 그러면 안
<laughs> 걔 쫄아가지고 베인 막 구르는 거 봐.
아, 아깝다.
응!
응, 응, 됐어. 형?
아이고, 내 미치겠네, 이거.
형?
야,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아니야. 기력 없어.
막 보슬 터트리던가 해야지.
가까이. 가까이. 들어가까이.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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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안 보여, 위쪽 안 보여, 위쪽 안 보인다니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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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때!
어어. 어, 마오카이 없다.
뭐 혼자 컨트롤 다 이긴다, 이거. <laughs> 희한하거든.
마오카이 없다.
내 스펠 돌아왔디.
저도요.
저기 자르반이 킬을 제일 많이 먹었네.
전멸이 안 들어오네.
자,
예.
뭐죠?
다음.
희한하거든! 이긴다, 이거 이긴다.
야, 하네, 얘.
그 진원곡 맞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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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희한하거든!
한 대, 한 대, 한 대.
햄, 그, 그.
한 대, 한 대, 한 대!
네.
아깝다. 아깝, 많이 아깝다.
<laughs>
맞지?
아깝네. 아까브라.
쟤네 이미 베인의 존재감을 느꼈기 때문에 더 이상 깝칠 수가 없지.
어, 블루다.
그럼 그쪽으로 카직스, 아, 카서스 간디.
일로, 일로.
야, 우리, 야, 우리 세주아니가 지금 이렇게 시, 이렇게 조용하냐?
노리자. 괴롭히자.
어, 강간치자.
아, 엉그?
괴롭혀.
그럼 닌 중계나 잘해라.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지기네.
오케이.
<laughs>
가자.
지기네.
응? 다 오네?
어, 자르반 창, 창장애인 짓. 야, 이 새끼야.
모르겠다.
빨리 이거 봇, 빨리 봇 top 깨버리고
어, 이거 좋지 않.
햄, 햄, 햄.
올라가야겠다.
개피 만들어놨어.
빨리 올라가야겠다.
오, 좋았어.
오!
음!
오! 뭔데, 뭔 일인데?
햄요.
그냥 터졌네. 쟤네 써렌 치겠다. 이십 분 돼서. 나도 크고 카타도 컸어.
예, 베인 서포트한테 맞아 죽죠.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laughs>
깜짝 놀랬거든요.
나 고고싱. 나 베인, 베인 먹는 장면. 해봐.
갑니다.
이야, 지기네, 얘.
희한하죠?
기가 막히네.
이쪽.
갑니다.
오케이.
어, 이놈아 먹어.
용나옴.
욕이요?
욕.
욕?
용.
용?
욕. 용?
아,
<laughs> 용, 용, 용.
그 저 세 명인데 얘.
아, 맞, 맞다 치자.
간다, 간다, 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일단 리신 오는 거 보고.
네 명인데 얘.
일단 리신 오는 거 보고.
여기 여기 일로 넘어가.
자, 탈진, 탈진 오 초, 이, 어, 사, 삼, 이,
일단, 말로 상대하고 있어.
말로 상대를 해볼게.
<laughs> 왔다, 왔다, 왔다.
들어오시고요.
오케이. 나, 근데 궁이 없다.
가자, 가자.
조금 불안하다.
가자.
들어갑시다.
자,
몰래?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아이고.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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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는다. 베인 다 잡는다.
하나! 간!
아,
터졌다. 아, 우리 한 명이 없구나.
아, 세주아니 뭐하죠? 지금 잠수 타나요?
아. 아, 세주아니 엄크래.
험크.
아, 외진화 했네.
아, 아깝다.
야, 우리 디, 우리 딜은 되는데 탱을 해줄 사람이 없었네. 녹았다, 카서스한테.
아, 진홍곡이 씨, 아프네.
아프지?
그럼 이제 세, 서로 서로 뭐가지 템이. 매자에 한번 올려볼까. 좀 늦었지만.
어허.
베인이 좀 깝치는데?
베인 좀 슬치네. 저 저쪽
어, 많이 설치네.
이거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안 되겠네.
호떡이.
어허. <laughs> 야, 서포터 보고 지금 도망가는 기가. 야, 어, top 안 깨졌다. 나이스. 오케이, 저거 세주아니가.
어허, 어허, 어허. 저기요.
어, 괜찮아, 괜찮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왜냐면 내가 가기 때문에.
그렇죠? 게이드? 죽죠?
야, 저 갑니다 이제.
야, 이거 뭐 완전 이거.
계속 싸워서 계속 싸워서.
잘해.
잡고 빼, 잡고 빼.
희한하네.
오케이.
내 희생이 헛되지 않았지.
어, 바론 나왔다. 바론, 어, 지금. 아니. 미드.
네? 부수게?
미드 깨라, 미드 깨라. 일단 확실하게 끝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게 필요합니다.
와.
쟤네 잠수인가?
아니야. 멘붕이지.
아이고, 다, 다 살아났다.
레드.
레드 아닌데 저 블루인데.
아, blue, blue.
<laughs>
<laughs>
Blue blue 형님 형 먹어.
눈이 안 좋아서.
Blue blue <laughs> blue.
몸이 아파서.
라이즈가 블루 먹어.
아하이, 두디야. <laughs> 어, 어, 어.
아.
아, 저거 맞았으면 바로 죽이는 건데. 나 보씨에스 뭐, 어?
어?
뭐고?
오, 저,
잠깐만, 어디서 와드가 날라왔지? 어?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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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어?
암살? 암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큰일 났다. 유튜브
다 오네.
어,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편집해야 되는데.
야, 니, 니,
간다 간다.
볼링, 볼링.
내, 내 버린대, 내 버린대, 빠빠씨.
볼링! 오.
오, 사나나, 사나요?
형!
사나요?
강호 강호 아이고 어 가두리 양식 당했디.
못 살아요, 빠빠씨.
공 뺐어.
일단 이, 이 탑은, 어, 이, 이 포탑 버리자.
에헤이, 버립시다.
포탑 버리자.
버립시다.
너무 많다. 사람 너무 많다.
안 되겠다.
아 지금 왔는데 지금.
왔다고? 싸울래?
아니요.
아, 싸우는 거 좀 아닌 것 같고. 이쪽으로 오는데? 이쪽으로 미, 어, 어, 잠깐만.
세주아니 세주 세주아니가 좀 와줬으면 잡을 각인데.
이거 약간, 이거, 서, 세조리가 와야 하면 이거 끝나는데.
오면 잡을 각인데 그
아, 이게, 이거 세조 뭐하노?
어, 지금 엄크 때문에 그런지 좀 약간 정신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그, 세주아니님.
정신이, 어, 잠깐만. 야, 아직, 아직은 싸우지 마봐라.
무리 무리 일단 좀 우리 무리하지 맙시다 일단.
오케이, 고고싱.
그래, 저 맘모스 왜 저래?
멧돼지다, 멧돼지.
멧돼지. 간다, 간다, 간다. 오, 좋아, 포탑, 끼고.
대대박.
어, 끼고. 어, 진홍공 조심하고.
아 미치.
아, 진짜 아파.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형 죽는다! 아이, 젠장.
그 베인 베인 베인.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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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베인 따고 베인 따고 베인 따주고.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그렇지.
아.
제.
아,
아 이게 좀 아슬아슬하게 그거 하네.
됐어.
자, 제가 리신한테 블루 바로 배달했죠?
아쉽다.
음, 그거구나.
저 일단 라위 나왔습니다. 자, 게임 끝났죠.
네.
저쪽 베인이랑 저랑, 어, 템 차이가 지금 코어템 두 개 차이 나기 때문에.
끝났죠. 네.
어, 어, 두진, 두진, 두진? 야, 찍기네요.
에,
<laughs> 두진 잘 크면 뭐 하나요?
아, 예.
잘 봤고요.
야, 두디 너도 탱 가버려라.
탱이요?
어, 이제 탱 가버려라.
리신 극딜로 가네 지금.
리신 너무 극딜이다.
어, 핵 제노 제노사이드 킥 수준으로 지금 졸라 아플 것 같아.
지금 서포터가 레벨 십인데, 그 같이 십이신 분들은 좀 반성을 하셔야 되지 않나.
학살이다, 학살, 대학살.
그리고 지금 정글 아예 top 빼고 전부 십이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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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반성해.
<laughs>
그 서포터가 십인데 다들 십이라고.
뭔가가 크게 잘못되지 않았나.
문제가 있거든.
간다, 간다, 간다. 좀 버텨줘.
어어어, 왜 저러는데, 왜 저러는데, 왜 저러는데, 미쳤나, 저거.
아직이야. 성남이야.
저 왜 저러는데?
뭐라는 거죠, 햄.
왜, 왜 그래?
아,
왜 그래? 어, 잡아.
와, 베인, 팀 베인 프리딜 지리고.
내 혼자 미쳤다. 내 혼자 미쳤다.
햄, 햄, 그,
개지려, 이거.
그 도망가서 그, 그 코딱지 막, 코딱지 맞는, 맞는디요.
안 맞다, 안 맞다. 희한하거든. 베인 프리딜러다.
어, 빨리 부수자.
음, 좋아, 좋아. 다 부시자, 다 부시자. 그럼 몸 돼, 몸 돼. 아, 몸 될 사람이 없구나.
<laughs>
몸 되면 죽고요.
어머! 오케이, 오케이. 드래곤 먹자, 드래곤 먹자. 와드 하나 하고, 어. 오케이. 됐어, 이득이야. 충분히 이득 봤어.
후.
이거 라이즈가 아마 게임 대부분 캐리하지 않았나.
베인과 라이즈, 보뚜의 조합이 인정하시죠?
그, 카타리나는 이번 판은 똥을 안 쌌다.
인정하시죠?
똥 안 산 것만 해도 잘했다.
예. 그 정도만 해도 일 인분은 했다는 거에.
아, 미드 또 막을까? 아, 나 또 템 좀 사와야겠다. 방템 하나 사와야겠다. 카서스 때문에.
얘는 여기서 뭐하지?
그, 어, 지금, 지금 다, 지금 여기 다 왔어요, 지금.
오케이, 나 감. 좀만 기다려.
오케이. 이십, 아니, 아니, 저기요, 저기요, 세주아니
아, 형이 잡았다.
세주아니 미쳤다.
그래.
세주아니 미쳤다. 세주아니 개폭주한다.
세주아니님.
뭐 기회만 엿보면 그냥 바로 들이대네.
그러면 안 돼. 어, 다 왔다.
세주아니 상당히 세네.
정말 저돌적이네.
베인, 베인 왔다, 베인 왔다. 베인 아니면,
어, 세주아니 뭐 챙이네.
아, 뭐, 뭐, 저 불도저네, 불도저.
아니야.
저쪽 베인이랑 나랑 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든 싸워도 돼.
여기 그거 있어요. 자르반 있어요.
가자! 어?
아, 녹여버리네. 희한하네.
햄요, 햄요, 나나 어.
아!
아, 존냐 사야.
아, 딜템 사기 잘했다. 쌩쌩하네.
이거 최소 억제기 나가죠.
아,
서렌 나오네.
또 서렌 나왔네.
저 가볼게요.
어,
저 유튜브 편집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엄캄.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